자, 오늘 보여드릴 PC는 저번 주 금요일날 들어온 수냉 PC입니다. 문제는 갑자기 사용하시다가 물이 이게 냉각수가 쭉 다 빠졌대요. 하나로 쭉 다 빠져가지고 지금 또 말랐는데도 냉각수 냄새가 굉장히 많이 납니다. 먼지도 상당히 많고 해서 많이 지저분한데 어디서 물이 새는지 먼저 확인을 해야 될 부분이라서 물 새는 걸 확인하고 그 부분 찾아서 보수 작업 들어가려고 합니다. 이 작업을 하신 게 사이오닉에서 작업인 것 같은데 어디서 하는지 모르겠어요. 이걸 갖다 구입을 해서 다른 데서 작업을 했을 수도 있고 이런데 일단은 제품은 사이오닉 거고요. 제품이 구입하시기는 한 5년 정도 된 것 같아요. 지금 터프 B450 메인보드 들어가 있으니까 한 4, 5년 정도 됐던 PC인 것 같습니다. 그동안 잘 사용하신 것 같아요. 아크릴로 된 커스텀 수냉 같은 경우에는 오래 사용하시다 보면 이런 간 부분에 이제 열로 인해서 변형이 발생하면서 틈이 살짝 벌어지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그러면 압에 의해서 물이 새거나 이런 경우들이 발생할 수 있는데 그런 부분들은 그 아크릴 커수 사용하신 분들은 좀 참고를 하셔야 될 부분인 것 같아요. 일단은 일반 물을 채워가지고 어디서 새는지부터 찾아보도록 할게요. 일단 작업을 갖다가 할 때 렌치 구멍을 열 수 있게끔 위치 잡아줘야 되는데 이거 얘를 잡아 참 풀기 까다롭게 놨네. 그리고 문제가 뭐냐면 그게 없습니다. 압력 밸브가 없고 그 다음에 물을 뺄 수 있는 밸브가 없습니다. 전혀 없기 때문에 밸브를 달아놔야 되는데 밸브를 안 달아놨네요. 물을 채우고도 물을 빼려고 하면 이것도 다 터져야 되는데 일단 이어서 물을 하나 잠가야 될 것 같은데 지금 빼면 밸브가 빼면 물 다 섞인데.
물 샌다.
물새.
밑에.
어디?
아니. 이 밑에 있어. 수도꼭지가 안 되겠는데.
안 새는데?
지금 의심했던 곳을 잠시 손을 봤는데 그것 때문인 것 같아요. 다른 데는 센 데가 없습니다. 가장 의심했던 부분이 안쪽이거든요. 요 밸브. 아까 요게 피팅이 약간 중에 빠졌는지 흔들었을 때 까딱까딱까딱 거리더라고요. 이게 지금은 안 까딱거리죠. 근데 아까 전에 많이 움직였어요. 유격이 많이 발생했어가지고 얘를 갖다가 이렇게 밀어 넣었거든요. 있었다. 찾았다.
어,
여기 있구나. 여기 셉니다. 셉니다. 여기서 빠지네요. 이 밸브가 피팅이 노화됐는지 여기서 셉니다. 많이 셉니다, 물이.
뭐,
이 파워 쪽으로 물이 다 들어가겠는데. 자, 저기 뽑아. 새는 곳은 확인했습니다. 이쪽에서 밸브 쪽에서 나간 것 같아요. 이건 보수를 작업해야 되니까 일단 물을 다시 다 빼고 냉각수로 채워 들어가겠습니다. 파워가 안 터진 거 있었던 게 참 대단합니다. 이거 까딱하면 파워 쪽으로 전기가 터졌을 수 있는데 다행히도 파워가 기판이 거꾸로 장착되어 있다 보니까 물은 가진 않았어요. 그리고 연결 접합 부위도 물이 가진 않았어요. 물이 좀 빠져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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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라.
선을 꽂아갖고 빼야 되나?
저는 이건 더 이상 안 빠질 것 같으니까 배관을 분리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배관을 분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고객님께 전화를 드려야지. 아침에 전화 한 번호 찾으세요.
이게 있나? 밸브가? 지금 밸브부터 확인해봐야 돼. 하얀색 밸브 우리 모아놓은 게 있잖아. 밸브 문제는 아닐 것 같은데 저게 되게 좋아져가지고 그럴 수 있는 것 같은데.
아니면 고무가
아니 고무가 없어. 이게 바킹 돌아가는 바킹이라서 연결 체결이 제대로 안 될 것 같아. 틈이 벌어졌네 이게. 꽉 체결 안 됐잖아. 1mm 정도 떠 있단 말이야 이게. 1mm 정도.
손, 손, 손.
1mm 정도 떠 있잖아.
밑에도 그러고 위에도 그러네.
1mm 정도 떠 있잖아. 요거 같이 체결 제대로 안 돼서.
응.
예, 컴퓨터 매장입니다.
네네.
일단 확인은 됐고요.
네네.
이게 그 그래픽카드 쪽에 들어가는 밸브가 있는데 물이 들어간 밸브 쪽에서 물이 새거든요.
네. 네네.
근데 요거는 이제 다시 제가 보기엔 밸브 문제가 아니라 조립을 처음 하실 때부터 잘못된 것 같은 느낌 좀 들어요. 이게 간격이 1mm 정도 아니 꽉 잠겨야 되는데 틈이 1mm 정도 벌어져 있거든요.
아, 네. 네네. 아, 네.
근데 이게 조립을 어디 업체에 맡겨서 하신 건가요?
네, 저 서울의 용산 쪽에 제가 맡겨가지고 택배로 받았거든요.
아, 그래요?
예, 그게 한 5년 넘었습니다.
아, 이게 지금 각 밸브마다 다 1mm씩 벌어져 있어요, 간격이.
아, 네네.
다행히 이제 상단에서 물이 세질 않았기 때문에 다른 부품들의 지장이 가진 않았는데, 예, 아래쪽이 터져서 다행입니다, 이거는 지금.
네네. 아, 네네.
일단,
아, 그래서 이제 수리가 가능하단 말씀이시죠?
네, 이거는 일단 밸브 쪼아보고 풀어가지고 쪼아보고 하면 어느 정도 다 될 것 같아요.
네네네. 네네.
밸브가 다 열려있어요. 지금 다 꽉 안 조여주고 1mm씩 다 틈이 다 벌어져 있어가지고
아, 네네. 그 혹시, 네.
네.
그 작업 시간은 얼마나 걸리실까요?
뭐 오늘 중으로는 끝날 것 같은데요. 정확.
아, 그러면 제가 집이 멀어가지고 미리 좀 출발해야 돼가지고.
아, 그래요? 일단 제가 그러면 다 될 쯤 되면 제가 한번 되겠습니다.
예, 예. 예.
예, 저도 계속 작업하는 중에 계속 전화 오고 뭐 견적 상담 오고 막 이러다 보니까 작업 시간을 가늠하기가 좀 어려워요, 이게.
네네. 아, 네, 그렇죠. 아, 네. 아, 그럼 오늘 내로 되는 거는 맞긴 맞잖아요.
예, 예, 오늘 작업을 끝낼게요.
아, 예. 그리고 프로그램 뭐 소프트웨어 쪽으로는 한번 또 좀 봐주십시오. 되도록.
일단 그거는 작업 마치고 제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일단은 요 밸브 열린 것들은 지금 다 안 조인 것들은 제가 다시 체결을 다 하도록 할게요.
네, 감사합니다. 네. 네네네. 아, 감사합니다, 사장님.
예, 그리고 이게 지금 작업을 하면서 몇 가지 문제점도 좀 있긴 있는데, 이건 지금 그거는 손보기는 좀 어려울 것 같고, 예,
네네네. 아, 네네.
일단은 문제 있는 것만 일단 제가 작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나중에 연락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예, 방금 통화를 했는데요.
네.
일단 이거는 위험 요소가 있는 부분들, 밸브 다 안 잠겨서 위험 요소가 있는 부분들은 다시 체결을 하기 위해서 다 꽉 조일 거고요. 그리고 지금 이게 지금 펌프가 계속 이렇게 움직이니까 유격이 발생한 것 같은데, 이 부분도 이게 지금 빠져 들어가지고 금방 이거에서 들어가지고 움직이죠, 이렇게. 그거 제가 이렇게 밀어 넣었거든요. 쑥 들어가요. 한 2, 3mm가 쑥 들어갔거든요. 이런 데에서도 위험 요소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도 체결 다시 한번 확인하겠습니다. 일단 물빼기 작업부터 마무리하겠습니다. 이게 다 풀리네, 이거. 이런데 물이 안 새? 이런데 물이 안 새. 이때까지 잘 버틴 게 진짜 대단한 거다. 용하다. 그래서 다 열려있어, 지금. 아니, 작업을 하면서 왜 이따구로 작업을 해? 꽉 안 쪼고.
왼손으로 하셨나? 와, 색깔 변한 것 봐라. 와.
때가 침전물이 좀 많이 발생했네요. 분명히 색깔을 화이트 계열에 안에 그 침전물이 있는 그런 걸로 냉각수를 넣은 것 같은데 별로 안 좋습니다. 침전물이 많이 발생했는데, 이런 침전물이 들어가게 되면 펌프가 빨리 나갈 수 있어요.
저기 통에 봐도 알 수 있을 것 같네.
냉각수는 투명이 제일 낫습니다. 다 빼야 될 것 같아요. 지금 난감하네 이거. 다 열렸다.
어우, 너무 쉽게 풀려.
너무 쉽게 빠진다. 밸브가 문제가 이게 다 안 들어가지?
다 안 잠근 거예요. 밸브가 문제인 거예요.
밸브가 문제 더 이상 안 들어가.
오, 그래도 아까보다 낫네요.
아까보다 낫다 그래. 아까보다 낫는데 다 들어가지 않아. 오링을 한 개만 넣어놓으니까 이게 조금 불안한, 원래 오링 두 개 정도 넣어야 되거든요. 그래야 좀 안정적인데 작업할 때 한 개만 작업해 놔.
오링이 얼마 한다고 오링도 아끼는 건가?
안 걸립니다. 안 걸려. 움직인다. 씨.
응.
<laughs> 눌리니까 움직여. 풀렸다는 얘긴데? 너도? 아씨, 빼볼까? 아, 너무 얕게 들어갔는데?
우와, 물 다 새네.
아니, 보이시죠? 작업하면서 너무 무리하게 밀어넣다 보니까 안에 고무 바킹이, 오링이 찢어졌습니다. 아, 이거는 지금 없어서 바꾸지를 못해요. 제가 16mm 짜리인데 저는 14mm 짜리만 있거든요. 그래서 교환이 안 되고 일단 한 개만 손상됐기 때문에 두 개는 살아있거든요. 두 개에서 잡아야 될 것 같아요.
다 안 들어간 게 맞구만. 아까 그게. 보이시죠? 다 들어간 거.
아크릴이 이게 별로 안 좋은 점이 이런 겁니다. 이게 지금 문제가 뭐냐면 이걸 파이프를 절단하고 나면 끝단 부분을 못 치기를, 못 따기를 해줘야 되거든요. 못 따기를 해줘야 되는데 못 따기를 안 하고 일어나니까는 저렇게 밀고 들어가면서 오링이 찢어지는 그런 경우들이 발생합니다.
모따기가 뭡니까? 모따기.
이거는 지금 변형이 엄청 발생했어요. 지금 변형 발생했죠. 이게 보십시오. 찌그러져 있죠. 모양, 원 모양이 찌그러져 있죠. 이거는 하나 만들어야 될 것 같아요. 이거는 16mm 파이프가 있나?
없을걸요?
저쪽에 옛날에 쓰던 거 있는데 짧어. 이봐, 이게 짧지? 짧지? 3, 4, 5mm 정도 짧습니다. 작업을 잘못했어요. 일단 파이프 하나 만들도록 할게요.
거기서 조금만 더 길게 나와야 되잖아.
72, 77 정도, 77mm 정도, 177mm.
자, 이 뭐 영상이 보일는지 모르겠는데, 자, 한쪽에는 이쪽은 모따기를 한 거고 이쪽은 모따기를 안 했습니다. 원래 기존에 있던 거죠. 차이가 나나요? 보이나요? 차이가 보이나요? 아무튼 그렇습니다. 모따기를 해주게 되면 안에 있는 그 배관의 오링을 갖다가 손상을 안 시키기 때문에 이렇게 필수입니다. 쑥 들어가. 어우, 됐어. 끝. 마음 같아서는 이거 물통까지 세척을 하시라고 하고 싶은데, 이게 세척하게 되면 올분해를 해야 되고, 비용이 또 많이 또 청구되기 때문에, 그거는 말씀을 안 드렸고요. 여기서 작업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청소를 좀 하고, 먼지가. 그리고 파워 뒤쪽에 들어간 그거 물이 있는지 확인해야 되니까 아까 흘러 들어간 거 있잖아요. 얘는 왜 까명하는지. <laughs> 이게 이쪽이 좀 부실한데, 부실한 부분이 있는데 일단 계속 추가될 때마다 비용이 들어가니까 일단 그거는 놔두러 가고, 일단 이 정도로 마무리하고, 이 커수들하고 그냥 예쁘게 해도 관리 안 되면 이 말쪽광입니다. 이거 지금 이런 식으로 관리 안 되면 뭐 나중에 먼지 쌓이면 엄청 더러워요. 관리 좀 해주세요, 여러분. 커수도 뭐든 PC 관리 좀 해야지 초반에 돈 들이는 보람 있죠. 기판 쪽에는 세정제 뿌려가지고 한번 세척할게요.
저 따까리를 왜 저렇게 해놨지 근데? 왜 안쪽으로 해놨지? 밖으로 가이고?
좋은 말은 기억 안 나고 나쁜 말밖에 기억 안 나. 아무 생각 없이 작업.
어휴, 참. 장갑 끼고 하세요, 장갑.
샌드 카메라 잘 탔지.
아니, 파이프도 안 들어갔네? 바로 떨어지네, 나는.
헐.
나도 이거 한번 해봤는데 별로 좋은 방법은 아닌데. 근데 파이프가 들어가야지 기포가 안 생겨요. 됐어. 그럼 또 정상적으로 켜졌네. 자, 오늘 이렇게 마무리 하도록 할게요. 커수를 막연하게 생각하시고 이렇게 아크릴이 이뻐 보여서 아크릴로 작업하신 분들은 이런 부분, 오늘 보여드렸던 부분들 참고를 하셔가지고 작업에 꼭 반영하시고요. 뭐 배관하고 그 다음에 압력 밸브는 꼭 넣으셔가지고 작업을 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아크릴, 오늘 주요 포인트, 아크릴관은 시간이 지나면 열에 의해서 변형이 될 수 있다. 그러면 0.5mm 정도의 변형만 생겨도 물이 셀 수 있습니다. 그 점 참고하셔가지고 아크릴 작업을 하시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동관을 추천드립니다. 비싸지만, 작업할 때 비싸지만 그만큼 해놓으면 퀄리티가 상당히 높아요. 그렇기 때문에 동관 추천을 드립니다. 어떻게든 뭐 커수 누수로 인해서 들어온 PC인데 이래저래 쉽게 해결돼서 잘 마무리했습니다. 네, 그러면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